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오 회의 사십일, 사십이 번 문제입니다. 사십일 번은 제목 찾는 거, 사십이 번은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고요. 제목부터 살펴보기 위해서 첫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상당한 양의 경험적인 증거는 뒷받침합니다. 뭐를요? that절이라는 견해를요. 동격의 that이에요. 감정이 부정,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간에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회적으로 공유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견해. 그리고 두 번째 견해는 사회적인 공유, 감정의 공유가 뭐라는 결과로 이어져요? 강한 감정적 영향을 그 감정에 노출이 된 사람에게 미친다라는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그 견해를 뒷받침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볼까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인데 개인적인 감정들이 더 많이 강렬하면 강렬할수록 that 이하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가능성이 높대요. 그리고 여기 the more 이 부분도 볼게요. 다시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인데 어, 사건이 감정을 더 많이 자극하면 할수록 그것은 더 많이 이끌어낼 겁니다. 뭐를요? 사회적 공유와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백히 생생하고 정확하고 구체적인 그 사건의 기억을 두 번째 나왔죠. 자, 이 부분을 봤을 때 제목으로 적절한 건 뭐가 될까요? 바로 사 번이 되겠죠. 사회적으로 공유가 된 감정. 근데 무슨 감정이에요? 기억의 활성제로서의 그 기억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하잖아요. 명백히 생생하고 정확하고 그런 구체적인 어, 기억을요. 또 뭐도 이끌어내요? 사회적인 공유도 이끌어내죠. 뭐가? 감정이 더 많이 자극될수록. 자, 그래서 답은 사십일 번에 사 번이고요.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는요. 그 다음 문장을 이어서 볼까요? 이러한 유형의 기억은 뭐로 알려져 있어요? 섬광 기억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거는 be seen as 하면 뭐라고 여겨지다, 간주되다 이런 뜻인데 뭐라고 간주되어져요? 질적으로 다르다라고. 뭐랑 달라요? 보통의 기억과. 그리고 또 뭐로 간주가 될까요? 우월한 것으로. In terms of는 뭐라는 측면에서, 시간이라는 측면에서, 시간이라는 점에서 우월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왜? 이러한 유형의 기억이 가정이 되기 때문에 더 분명하고 더 많이 영향을 받는다라고, 시간에 의해. 뭐보다? 다른 기억들보다. 그래서 뭐와, 뭐의 결과인 것이에요? 놀랍고 그다음에 감정적으로 강렬한 이벤트, 사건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 섬광 기억은 뭐 할 가능성이 있어요? 더 오래 유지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더 오래 유지되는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시간에 의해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더 적게 받아야 되겠죠. 오래 유지되려면. 그래서 more 대신에 less가 와야 적절한 어휘가 되겠습니다. 사십이 번은 그래서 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